와, 뽀로로다! 안녕, 뽀로로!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모두 함께 놀자. 개구쟁이 뽀로로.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모두 뛰어놀자. 뽀롱뽀롱 뽀로로. 뽀롱뽀롱 뽀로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꼭꼭 숨어라. 숨바꼭질도 친구들과 하면 언제나 즐거워. 가위바위보! 술래잡기도 뽀로로와 하면 언제나 즐거워. 뽀롱뽀롱 뽀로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조심해, 에디.
뽀로로와 친구들이 숲에서 눈사람을 만들고 있네요.
크랑, 크랑, 크랑. 크랑, 크랑, 크랑.
얘들아, 눈이 많이 내리는데 그만 돌아가자.
그래, 돌아가자.
응? 음.
친구들은 눈이 많이 내려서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벌써 눈이 많이 쌓여서 걷는 것도 쉽지 않네요.
포비야, 더 못 가겠어. 크랑, 크랑. 어, 무슨 소리지? 뭔가 오는 것 같은데. 얘들아! 어, 이 목소리는. 얘들아!
에디야.
여기 있었구나. 다들 뒤쪽으로 올라타.
고마워, 에디. 아이, 아이 뭘. 아이, 그런데 이건 눈길에서 미끄러지지 않아? 물론이지. 이 차의 성능을 한번 보여줄까? 음, 좋아, 그럼 갑니다.
그런데 정말 괜찮은 거야?
걱정하지 마.
난 걱정 안 해.
에디, 조심해.
에이, 걱정하지 말라니까. 진짜.
불도저가 빙산 쪽으로 가고 있어요. 거긴 위험한 곳인데.
봤지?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봐, 눈도 그쳤어.
이런, 위험해요.
어? 아이야.
어,
어? 앞에 길이 있어. 어,
에디, 조심해.
어, 이 정도 문제 없어. 아, 다행이다.
뭐가 다행이야.
어? 어? 어, 어, 살았다! 빙산 아래로 내려왔어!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어디로 가야 하지? 아, 어,
어떡하지?
저기 봐! 저기 길이 있는데?
정말? 으짜! 어, 여긴 우리 집이잖아. 내가 길을 알아.
다행히 모두 무사히 포비의 집에 도착했어요.
자.
살았다.
으,
재밌는 여행이었지.
뭐가 재밌어?
어? 어?
이건 아주 아주 위험한 여행이었어.
어?
아까 조심하라고 했지.
어?
에디, 위험했어.
좀.
정말 조심해야 해, 에디.
앞으로는 정말 조심할게요.
아이고. 패티의 요리.
뽀로로와 친구들이 루피의 집 앞에서 놀고 있어요.
우와.
좋아, 이번엔 내 차례지.
얘들아, 응?
어?
조금만 기다려.
어서 나와서 같이 놀자.
뭐 하는데? 그건 비밀. 응. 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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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라.
루피야, 뭐 하는데 그렇게 즐거워?
응? 음식을 만들고 있어. 친구들이 음식을 맛있게 먹을 걸 생각하면 즐겁잖아.
음, 그런가? 나도 해볼까?
그래? 그럼 과자를 만들어 볼래?
과자? 음, 그래, 그게 좋겠다. 소금, 고춧가루, 음, 아주 특별한 맛이 나겠지?
자, 됐다.
나도 다 만들었어.
잘 만들었네.
맛도 좋을 거야.
얘들아,
응?
파이 먹으러 들어와.
하이, 우와.
자, 드세요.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역시 루피야.
루피가 만든 음식은 언제나 맛있어요.
같이 먹어야지. 여기 또 있어. 이번에는 과자랍니다. 과자?
나 과자 좋아하는데.
음, 나도.
맛있게 드세요.
어디? 음, 음,
친구들을 보니 패티가 만든 과자가 맛이 없나 봐요.
마, 맛있다. 그럼 더 먹을래? 뭐야, 다들.
패티는 실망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난 왜 요리를 못하는 거지? 어? 그래! 어, 어? 어.
이거다! 음, 그래, 이렇게 만들어보자. 달걀을 풀고, 그리고 소금을 넣고. 이 정도면 됐나? 음, 설탕도 넣어야 하는데. 에이, 그냥 해보자.
패티는 열심히 과자를 만들었습니다.
다 익었네. 자, 와, 그럴듯한데. 어디? 짜! 좋아, 다시 만들어보자.
패티는 실망하지 않고 다시 과자를 만들었어요.
자, 어, 다 타버렸네. 다시 만들어야겠구나.
패티는 밤새 과자를 만들고 또 만들었답니다.
어휴, 힘들어. 어디? 뭐 이 정도라면?
에디와 로디가 뽀로로의 집으로 가고 있네요.
어서와, 에디. 로디도 왔구나.
어, 안녕 패티.
안녕.
뽀로로는?
안녕.
다 와 있었네. 근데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일까?
어?
짠! 맛있는 과자를 먹어보라고.
과자? 어, 급한 일이 있었는데 깜빡했네. 가봐야겠다.
급한 거 뭐?
어, 어, 저 그게
에디, 설마 이걸 안 먹고 가겠다는 얘기는 아니겠지?
어, 무, 물론이지.
자, 먹어봐.
어, 그, 그,
자, 고마워. 자,
어, 어,
그럼.
아유.
뽀뽀, 어서 나와. 삐삐도. 아, 맛있다. 정말? 어디? 뽀로로, 그럼 맛이 어때?
맛있어.
패티는 생각해서 맛있다고 했지만 사실 패티가 만든 과자는 정말 짰어요.
어때?
마, 맛있어.
다행이다. 어, 어, 잠깐만. 우와! 사실 더 많이 가져왔거든. 많이 먹어. 소금 과자를 먼저 줄까? 아니면 겨자 과자?
친구들은 결국 과자를 모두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엉터리 마법사!
뽀로로와 크롱이 비행기를 타고 통통이네 집에 놀러가고 있네요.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 크롱 크롱! 어, 찾았다!
꾸리꾸리 통통통 꾸리꾸리 저기 통통이가 보이네요.
통통이 너 정말 할 수 있는 거지?
그렇다니까 널 새 시계로 만들어줄게. 자, 변해라.
어디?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더 낡은 시계가 됐잖아.
어, 이상하다. 이게 아니었나? 그럼 다른 거였나?
자, 내려가자.
아, 이거였나 보다.
정말 확실해?
그럼 꾸리꾸리 텅텅텅 꾸리꾸리 텅텅텅 변해라.
응?
어, 이번엔 작아졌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거참 이상하네. 그럼 이건가?
으아, 안 돼, 안 돼!
통통아!
응?
어?
안녕.
어?
우리 왔어. <laughs> 우와, 신기한 게 많네. 어?
아, 이건 마법봉이야. 벽시계를 고치고 있던 중이야. 어? 어, 없어졌다. 벽시계야. 벽시계야, 잘 고쳐줄게. 나와봐.
믿을 수 없어.
통통아, 뭐 하는 거야?
아, 벽시계를 찾는 중이야. 벽시계야.
우리도 같이 찾아줄게. 벽시계야! 벽시계야!
저런, 크롱이 마법봉을 만져보다가 작아져서 항아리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어? 뭔가 빛나는 것 같았는데.
응? 어? 어?
어? 오! 벽시계다!
찾았다. 이번엔 내가 정말 잘 고쳐줄게.
못 믿겠어. 아까도 그랬잖아.
히,
한 번 더 믿어봐.
응? 응, 그래, 좋아.
잘 해줄게. 꾸리꾸리 텅텅텅 꾸리꾸리 텅텅텅 변해라.
응? 응. 와, 정말 변했다.
벽시계가 깨끗해졌어요.
<laughs>
우와, 대단하다.
아우.
그런데 크롱은 어디 있어?
어, 정말. 크롱! 크롱 어딨니? 크롱 어딨어? 크롱! 크롱!
어디 갔지?
아, 밖에 있을 수도 있어. 나가보자.
응.
크롱! 뭐야요? 크롱!
뽀로로와 통통이는 크롱을 찾기 위해 밖으로 나왔어요.
에, 여기 또 없네. 아, 저쪽으로 가보자.
어? 아, 크롱! 크롱! 크롱!
크롱이 오뚜기로 변했어요. 크롱은 마법봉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
크롱 어딨어?
음.
어?
응?
뭐야야? 크롱! 어떻게 된 거야? 그래, 그래.
아, 알았다.
어?
크롱은 마법에 걸린 거야. 내가 도와줄게.
원래대로 만들 수 있지.
물론이지. 꾸리꾸리 텅텅텅, 꾸리꾸리 텅텅텅 변해라. 어라?
어, 할 수 있다며.
그림책이 됐네. 이게 아니었나? 음, 그럼 이건가?
통통이가 크롱을 원래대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아이고. 날씨를 알려드립니다.
오늘 뽀로로와 친구들이 에디네 집 앞에 모였어요. 무슨 일일까요?
이건 내가 새로 개발한 일기예보 기계야.
일기예보 기계?
응, 로디 시범을 보여줘.
응, 알았어.
어디 한번 볼까? 어, 이건 밤에 바람이 많이 불 것 같아.
그게 뭔데? 바람?
바람이 많이 불 거라는 에디의 말에 친구들은 불안했습니다.
됐어. 확실히 잠궜으니까 안심하고 자도 돼. 포비야!
응, 왜?
바람이 불어서 집이 날아가 버리면 어떡하지?
그런 일 없을 거야. 염려 말고 자, 해리야.
포비는 해리를 달래고 불을 껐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 잘 자.
밤이 지나고 다시 아침이 됐습니다.
음, 아차! 바람이 많이 불 거라더니 아무렇지도 않았잖아.
에디야!
아, 안녕. 너희들 왔구나.
아, 한낮인데 아직까지 자고 있었던 거야?
졸려. 어, 어젯밤에 바람이 너무 불어서 한잠도 못 잤거든.
바람? 음. 우리 집 앞엔 하나도 안 불었는데.
우리도.
우리도.
그래? 이상하네. 그럼 오늘 날씨는 어떨지 볼까?
그럴까?
음, 오늘 밤에는 눈이 많이 올 것 같은데.
음, 정말 눈이 오는 거 맞아?
믿어도 돼?
정말 온다니까.
친구들은 에디의 말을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다시 밤이 됐어요. 하지만 뽀로로와 크롱은 쉽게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루피도 패티도 포비와 해리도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아침이 됐어요.
으아, 상쾌한 아침이야.
아, 그런데 눈이 많이 온다더니 하나도 안 왔네.
어, 정말?
너희 집 앞에는 눈이 왔어? 아니, 루피 너는?
우리 집 앞에도 안 왔다니까.
얘들아, 안녕.
어? 다들 여기 있었네.
아침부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너희 집 앞에는 눈이 많이 왔어?
안 왔는데.
우리 집 앞에도 안 왔어. 우리도.
그럼 에디가 거짓말을 한 거야?
이럴 게 아니라 에디네 집에 가보자.
친구들은 모두 에디네 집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에디의 집 앞에는 눈이 많이 내렸나 봐요. 에디가 눈을 치우고 있네요.
어떻게 된 거지?
얘들아! 어, 너희 왔구나. 여긴 내가 다 치웠어. 일단 차에 타.
자,
자, 어? 근데 여긴 눈이 안 왔네.
여기만이 아니야.
우리 집 앞에도 눈이 안 왔어. 우리도.
어, 이상하네. 기계가 고장났나?
고장났나?
로디, 다시 한번 해볼래?
그래.
어, 눈이 올 거라는데. 그것도 지금 당장.
뭐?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
눈이 내린다는 게 말이 돼? 그럼. 어? 정말 눈이 내리잖아.
어.
우와.
그런데 우리 앞에는 안 내리잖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어, 저쪽으로 피하자. 어?
눈이 로디를 쫓아다니는 것 같아.
어, 어떻게 된 거지? 다시 살펴보자. 어? 이번엔 번개가 칠 거라는데.
번개가?
어. 아, 이제 어, 도망가자.
집으로 돌아와서 다행이야. 큰일 날 뻔했어.
어, 어, 눈이 많이? 아주 많이 내릴 거래.
눈이
아주 많이?
어.
저런, 친구들은 눈을 피해 온 산을 뛰어다녀야 했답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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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개구쟁이 뽀로로, 장난꾸러기 크롱, 우람한 포비, 조그만 해리도 사이좋은 친구죠. 영리한 에디, 우직한 로디, 수줍은 루피, 발랄한 패티도 사이좋은 친구죠. 생긴 건 다르고 성격이 달라도 우리들은 친구죠. 때로는 다투고 때로는 토라져도 언제나 돕고 언제나 이해하는 우리들은 친구죠. 사이좋은 친구죠. 언제나 돕고 언제나 이해하는 우리들은 친구죠. 사이좋은 친구죠. 사이좋은 친구죠.